슬퍼지려 하는 사람들 모여 먹고 살기 힘들고 순수함을 잃은 이 나라지만 위로를 찾아본다 옴팟파 옴팟파 걱정 말고 옴팟파 옴팟파 힘을 내자 포커페이스로 안심시키고 사실은 옴팟파 수상해저들의 행동들은 하나하나 단순히 봐선 안 돼. 우리끼리 지금은 싸우지 좀 말고 하나만 보고 다 같이 힘을 합쳐. 온파빠, 온파빠, 우린 너무 온파빠, 온파빠약지 못해. 포커페이스로 안심시키고 사실은 온파파. 움퍼빠 움퍼빠 무찌르자 움퍼빠 움퍼빠 여유있게 미소와 품위를 잃지 않고 끝까지 쉬는 제인자 우시오 가슴에만 묻어두고 숨지마시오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해보자 여기 모여 모두 소리쳐보네. 지샜던 우리 바램은 아침에 일어나면 자유를 찾는 것 그러니 잊어서는 안될 얼굴은 휴가만 떠나는 계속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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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하는 국민 여러분 Dear fellow Koreans. 밤잠도 주무시지 않하시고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가 목숨을 걸고 문재인을 향하여 외쳐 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은 지금 꼼짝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However, is not reacting to our shouting. 오히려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려고 하는 가속도를 더 밟고 있는 중입니다. Rather, disintegrate this country and sell this country off to the hands of Kim Jong Un. 이대로 가다가는 문재인이가 분명히 사고를 칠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If this had continued in this pace, I believe that Moon Jae-in will make an accident. 여러분도 기도를 많이 하시겠지만은, I know that you are praying hard for this country. 저는 직분이 목사기 때문에 기도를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But because I'm a pastor, I cannot help but pray for my nation and for my people. 내가 기도하면 앞으로 이루어진 것을 예측해 보건대 문재인 이놈이 반드시 사고를 칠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I think Uh, mistake or accident. 지금 더불어 민주당의 대표는 말하기를, the of the party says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통일 임금 통일 노동제를 실시하겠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He And the same wage. 우리는 이런 말들의 용어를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we are very weak in the term of 그것이 하나의 뭐 경제 정책으로 이렇게 들리지 몰라도, so we might take it as a of the 실제적으로 말하면 통일 노동, 통일 임금이라는 것은. 회사로 말하면 사장과 직원이 똑같이 월급을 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But as a matter of fact, comparing this situation to that of a company, that means the CEO and the the, the lay worker are g o i n g to receive the same amount of wage. 교회로 말하면 교육전도사고 당회장 목사님하고 똑같이 사례비를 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In a church context, that means the senior pastor and the intern pastor are g o i n g to receive the same salary. 쉽게 말하면 공산주의 하겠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을 4월 15일 선거의 구호로 공식적으로 내세운다고 한다면 여러분과 제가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문재인 처럼도 만만치 않은 것입니다 문재인은 he, 건국 대통령 이승만 처럼 여러분 그냥 걸어 나올 놈이 아닌 것입니다. 저놈은. Like 지금 감옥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처럼 쉽게 걸어 나올 놈이 아닌 것입니다. 저놈은. Like right 언제든지 상황이 불리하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Because we c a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반드시 저놈을 빨리 끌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That's the reason why we have to make a point of dragging off, dragging him off from the office as soon as possible. 저놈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갖다 바칠 때에, when he's trying to sell this country off to North Korea. 여러분과 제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Are we? Do we have to stand still, just taking the situation? 우리가 반드시 혁명으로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w e t h e people have to rise up in the form of revolution. 군에 타면 저놈도요. 계엄령을 선포하고 반드시 무슨 어떤 사고를 칠 것입니다. Then Mr. Wen will declare a martial law and it's going to make a severe accident. 4월 9일도 300여 명의 학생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During the April 15th election election trouble 근래는 광주 5.1파 때도 수없는 생명들이 희생이 됐습니다. e d 고은이죽었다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수들이 죽었습니다. 이 죽었습니다. 이다 건국 70년 만에 최대의 피 흘린 사건이 우리 앞에 기다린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We have to see to it to the fact that if we just s t o still in this situation, the circumstances are so dire that one of the most bloodiest situation could happen in this country. 결단코 우리는 북한의 나라를 넘겨줄 수 없습니다. But we cannot give this country off to North Korea. 피 흘림이 없이 이 혁명을 완수하려면. in order for us to achieve this revolution without shedding our blood. 오는 29일 3일절 대에서 우리가 끝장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We have t o g a t h e r in a massive rally in the upcoming November, uh, February 2 9 t h uh, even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할렐루야 스님 나왔습니다. 예. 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총연합 호국성군단 단장 응천스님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대깨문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이랍니다. 코골문이라고 들어봤습니까? 코로나 폐렴 걸려도 문재인이랍니다. 나망문이라고 하네요. 나라가 망해도 문재인이랍니다. 성당문이라고 하네요. 성 폭행을 당해도 문재인이랍니다. 자중문 자식이 죽어도 문재인이랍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거 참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잘 살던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되어버렸습니까? 조국에게 마음의 빚을 줬다는 문제인 그 빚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런 위선자들을 박멸, 척결해야 합니다. 정복 자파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은 어떻게 끌어내려야 할지 우리 모두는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이로 총선 승리입니다. 이제는 모든 국민들에게 사이로 총선 이후에 사회주의 체제로 바꾸겠다고 더불어민주당. 이인영이가 국민들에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이자가 총선 후에 토지공개념, 종교, 언론 등 패권을 재편한다고 떠들어댑니다. 이것들이 아주 대놓고 겁대가리 없이 설치됩니다! 대한민국 20대, 30대, 40대, 청장년 국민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회주의가 뭔지 제대로 안다면 문재인 정권을 향해서 다른 목소리를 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쟤네들이 아예 대놓고 들으라고 까놓고 여론과 언론 방송에 공개적으로 자신들의 정체성을 표출하면서 조국이 발언한 내용과 똑같은 사회주의로 가겠다고 선포하는 단계까지 온 것입니다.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건가요? 진짜? 이래도 되는 겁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만만하게 보이나요? 너희들이 대한민국 체제까지 변화시킬 수 있을, 것, 있을 것으로 보이느냐? 우리 국민들이 그야말로 너희들 눈에는 개, 돼지로 보이나? 그러한 오만함이 꼭 반드시 너희들에게 큰 화를 부르게 될 것이다. 이인형 들어라. 국민들이 국민들의 심판이 두렵지 않은가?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런 오만함, 대한민국의 기초부터. 흔들어버리겠다는 저 만용을 그대로 두고 볼 것입니까? 4월 총선에서 그럼에도 저렇게 오만 방자한 저런 것들을 찍어준다면은 대한민국은 이제 사회주의를 넘어 베네수엘라행 급행 열차를 타게 될 것입니다. 종교인들이여 국민들이여 이 인형의 저 불손한 망언을 듣고도 그저 참고 바라보고 침묵만 할 것입니까? 종교가 정치에 함몰돼 대깨문 앞잡이를 한다면은 그 종교는 이미 죽은 종교나 다름이 없습니다. 4.15 총선이야말로 대한민국이 표플리즘 사회주의자 독재의 길로 가느냐 많은 안열 가르는 기로가 될 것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춥지요? 저는 여기에 자신이 생겼습니다 좀 춥지만 지금 폐렴이 유행해가지고 겁나서 문밖깥을못 나오는데 여기 오신분들 목숨 걸고 나오셨죠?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나오니까 문재인이가 겁나서 지금 아마 방구석에 처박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목숨 걸고 지금 수십만이 나와 계시니까 문재인은 이제 끝났죠 한번에치겠습니다 문재인 끝났다 문재인 끝났다 문재인 끝났다 끌어내기 전에 내려와라 끌어내기 전에 내려와라 끌어내기 전에, 전에 내려와라 문재인은 대통령을 도둑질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예, 드로킹 댓글 8,840만 개를 달아가지고 대통령직 도둑질하더니 거기에 맞들려가지고 울산시장도 지금 어, 경찰까지 동원해가지고 도둑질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내죠 문제인 그러내자 문제인 그러내자 문제인 그러내자 문재인이가 얼마나 다급했으면 자기 목으로 검찰 조사 칼이 두르니까 추미애를 시켜가지고 검찰은 어떻게 했습니까? 완전히 검찰 죽이기를 했죠? 문재인이가 죄가 없다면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않겠습니까? 거기까지도 그냥 봐주겠는데 지금 검찰에서 조, 조사한 공소상을 바로 국회에서 내라고 그랬는데 추미애가 그걸 가지고 내놓지를 않습니다 그 얘기는 주범은 나다 그 얘기 아닙니까 문재인은 끌어에도 법적인 하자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문재인을 끌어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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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우리한테 희망적인 게 많이 있습니다 아, 윤석열 그 검찰총장의 문재인을 그 목숨을 걸고 지금 조사하고 있고 또 요새 폐렴이 들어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아우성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중소상인, 자영업자는 지금 굶, 굶어죽게 생겼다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지금 어서 폐렴이 들고 있습니까? 중국에서도 들고 있죠. 그러면 중국 사람들 한국에 오지 못하게 문을 닫아야 되겠습니까? 안 닫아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만 명씩 중국에서 왕래하는 사람들이 들랑달랑이도 내버려 둡니다. 그 얘기는 대한민국 국민을 다 죽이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이제 공산혁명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죽이려고 더니 이제 폐렴까지 수입해서 여러분을 죽인다고 하면 이름 내버려 두면 되겠습니까? 문재인 끌어올서처절하자처절하자처절하자 지금 공소장 문제로 참여연대라든가 또 민의당 내에서도 문재인한테 네가 잘못했다면 나가서 잘못하고 조사를 받지. 왜 조사를 안 받고 엉뚱한 검찰 죽이고 공소장 갚고 국민들한테 표가 다 떨어진다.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깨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러분들 고소하죠 한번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끝났다 문재인 끝났다 문재인 끝났다 이제 여러분과 나가 하나가 되고 이제 김문수 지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자유통일당과 자유한국당이 하나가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4월 선거는 우리가 100% 이기겠죠 그런데 4월 선거까지 가면 안 됩니다 바로 3월 1일이 일요일이니까 2월 29일 여기 모여서 문재인 재산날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2월 29일은 문재인 재산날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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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올 나올 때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했어요 5600명 신부가 계신데 제가 대신해서 나오기 때문에 미안한데 다음 주부터는 570만 우리 신자들도 전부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오셔서 지금 각 시도별, 각 서울은 구역별로 전부 프랭카드 팻말을 만들어 가지고 다음 주부터는 저 우리 세종대왕동성 앞에서. 대대적으로 천주교도 모이겠습니다 570만 천주교 여러분 천주교 신자 여러분 전부 나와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나와야 문재인을 끌어내고 문재인을 끌어내야 천주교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만일 문재인이가 4월 총선에 이기면 대한민국은 사라지고 종교도 사라집니다 그걸 보고 있겠습니까? 한 모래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니까, 2월 29일, 문재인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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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월 29일은 국민 혁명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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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